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성경에서 본받고 싶은 가장 복된 인물들 하면 많은 어, 성경의 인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 어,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 왕은 어, 이스라엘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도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고 우리가 가장 본받을 만한 그런 신앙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윗의 삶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고 도전이 되는 이유는 그가 처음부터 왕궁에서 편안하게 자란 왕자가 이렇게 왕위를 물려받은, 그래서 편안하게 왕이 된 사람이 아니라 그는 우리처럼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고 또 천한 목동의 그 신분을 가지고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섬길 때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결코 위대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대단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그의 마음의 신앙이, 그의 믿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 되어서 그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 참으로 아름답게 쓰임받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대전서현교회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이처럼 올 한 해 동안 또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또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널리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 왕이 이제 죽는 날이 임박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아멘. 여러분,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좀 생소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기억하는 다윗은 그 거대한 골리앗을 무찔러 이겼고 또 온갖 고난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용기를 가지고 강성한 나라를 일으켰던 참 대단한 인물, 늘 승리를 경험했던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도 그의 마지막 생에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잊어버릴 때가 있지만 어, 이 땅을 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마지막 순간이 다가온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건강하고 펄펄 이렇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병원에 가보면 왜 그렇게 아픈 사람이 많을까요? 그죠? 또 온갖 질병이 우리에게 있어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 생의 수명이 다하면 주님 앞에 가야 되는 존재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젊다고 해서 여러분 뭐 순서가 있는 것도 아니죠. 젊은 사람들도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것은 능력이 많다고 해서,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안 갈, 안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야 되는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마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겸손한 삶을 살 줄 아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 보면 이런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요? 머리 좋은 사람일까요? 공부 잘하는 박사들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바로 우리 날 계수함을 아는 사람. 우리 인생의 날이 결코 길지 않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그 날들 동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준비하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어떤 사람이 어리, 어리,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미련한 사람일까요? 그것은 내 인생이 천년만년 이 땅에서 계속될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가진 건강이, 내가 가진 물질이, 나의 능력과 부가 영원히 나와 함께 할 것처럼 착각하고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교만하게 사는 인생이 바로 미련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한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습니까? 이 부자가 얼마나 재산이 많은지, 또 그, 그 한 해 동안에 농사를 짓고 소출을 거두었는데 그것만 해도 여러분 몇 년을 먹고 살 그 물질을, 재산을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 어리석은 영혼아, 만약 하나님이 오늘 밤 너를 데려가시면 네가 가지고 있는 것, 네가 자랑하는 것, 네가 의지하는 그것은 과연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에 부자든 가난한 자든 뭐 능력이 있든 없든 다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걸 아는 인생이 여러분 지혜로운 인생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이런 유머가 있었죠. 어떤 한 부자가 자기가 노력해서 이룬 이 부와 또 성공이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죽은 뒤에도 그걸 좀 가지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어, 부탁을 했대요. 천사에게 부탁을 했대요. 제가 하나님 나라 가면, 천국 가면 그래도 제가 배낭 하나는 매, 메고 가게 해주세요. 원래 아무것도 못 가지고 온다고 그랬거든요. 야, 아무것도 못 가지고 와 그랬더니, 아니 그래도 나는 배낭 하나는 메고 가게 해주세요. 배낭에다 뭘 넣냐면 금덩이를 가득 담은 거예요. 자기가 짊어질 수 있는 만큼 금덩이를 가득 담아가지고 배낭을 메고 억지로 천국 문 앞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도대체 뭘 가지고 왔니? 천사가 묻는 거예요. 뭘 그렇게 싸, 싸들고 왔니? 물으니까 자기 자랑스럽게 내가 이만큼 성공했다고, 내가 이만큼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다고 막 자랑을 하면서 금덩이를 꺼내니까 뭐라고 했을까요? 천국에서는 야, 보도블록을 왜 그렇게 가지고 왔니? 천국에서 여러분 보도블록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황금길로 이루어졌다, 이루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막 그렇게 가치 있게 여기고 목숨을 걸고 자랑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걸 여러분 날마다 인식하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윗도 그가 그렇게 위대한 삶을 살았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죽음의 순간이 가까웠다는 것을 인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자신이 죽기 전에 세 가지를 준비를 합니다. 그 첫 번째 준비는 뭐였냐면, 비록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셔서 자기의 손으로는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자기 다음 왕, 자기 아들에 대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뭘 준비할까요? 그 모든 성전 기구들과 재료들을 다 준비를 해둡니다. 그게 다윗이 첫 번째 한 일이죠. 두 번째 다윗이 한 일은 뭐냐면, 많은 왕자들이 서로 막 다투고 내가 왕이 되겠다고 왕자의 난이 일어날 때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으로서 솔로몬을 다음 후계자로 왕으로 정식으로 세운 것이었습니다. 그게 다윗이 두 번째 한 일이고, 오늘 다윗이 세 번째 한 일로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짧지만 중요한 유언의 말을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것입니다. 평생 하나님을 섬겼고 온갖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그 다윗이 전해주는 마지막 유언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윗의 유언 중에서 특별히 방금 읽었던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시작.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아멘.
이 우리말 성경을 읽으면서 가끔 깜, 깜짝깜짝 놀라게 될 때가 있는데, 여러분 방금 이 절에 나온 것처럼 너는 힘써 뭐가 되라고요? 대장부가 되라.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되라. 이 표현이 사실은 굉장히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말로 대장부라고 번역을 했지만 이 대장부라는 말을 쓰는 지역은 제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요, 한중일 요 세 국가 정도밖에 쓰지 않는 것 같아요. 대장부라는 말. 그죠? 여러분 사실은 대장부라는 이 표현은 굉장히 동양적인 언어 아닙니까? 이 장부라는 것은 원래 성인 남자를 뜻하는 말이고요. 대장부라고 할 때는 이게 원래 공자 맹자 시대 때 생긴 단어라고 합니다. 중국에서. 그래서 이 중국어에서 대장부 하면은 그 성인 남자들 중에서도 특별히 인품이 훌륭한 사람들, 그래서 의롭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줄 아는 그런 넓은 그런 사람, 남자, 지도자, 이런 사람을 뜻할 때 대장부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말이 우리나라로 좀 넘어오면서는 약간은 어떤 의미로 바뀌냐면, 우리나라에서는 대장부라고 할 때는 이건 약간 씩씩한 남자, 능력 있고 용기 있는 남자, 이런 의미로 대장부다 이렇게 했어요. 저희 할머니는 제가 어릴 때 저를 이렇게 맨날 두드려 주시면서 아이고 우리 대장군 이렇게 하셨어요. 대장부는 아니고 대장군 이렇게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근데 여러분 이 대장부란 말이 일본어에서도 쓰입니다. 일본 사람들도 씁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다이조부 데스까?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그 다이조부가 대장부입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의미를 더 축소시켜서 대장부란 말이 중국은 좀 넓고 그 다음 우리는 중간이라면 일본은 아주 축소된 의미로서 괜찮다, 오케이, 좋아, 확실해 이런 뜻으로 이렇게 씁니다. 다이조부 하면 괜찮다 이런 말로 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이 대장부란 말을 쓰는 것이 참 이상하다는 거죠. 신기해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말 뜻에서 이 동양의 언어로서 대장부란 말은 어떤 느낌이 듭니까? 씩씩한 남자, 뭔가 힘이 있고 능력 있는 남자, 그래서 절대로 약해지면 안 돼, 이런 말처럼 들립니다. 이 단어를 여러분, 이 구절을 사실은 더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라는 이 말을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한다면 이런 뜻입니다. 너는 강해져야 돼. 너는 남자가 되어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대장부라는 번역의 원래 단어는 남자입니다. 너는 강해지고 남자가 되어라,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혹은 어떤 세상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이 다윗의 가르침처럼 나는 우리가 나는 강한 사람이 돼야 돼. 나는 힘 있는 남자가 돼야 돼. 그래서 절대로 사람들이 나를 얕보지 못하도록 남들을 위해 내가 군림하고 이기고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이런 말처럼 들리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과연 성경이 그런 뜻일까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남들을 위해 이기는 사람, 단순히 남들을 위해 지, 지배하고 군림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대장부라, 대장부가 되라는 말, 강하라, 강한 자가 되라는 말의 참된 의미는 여러분 사실은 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형통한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성공의 비결, 축복의 비결이 뭔지 압니까? 다윗은 힘써 대장부가 되라, 강한 남자가 되라는 뜻으로 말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그 말의 진짜 의미는 삼 절에 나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라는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 우리의 삶을, 우리 하는 일이 형통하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다윗이 그냥 좋은 말을 갖다 붙인 게 아니에요. 다윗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강해지는 것이 뭘까요? 세상적으로는 강해지는 일이 마치, 아니 지금 틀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그냥 넘어갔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강해지는 일이 여러분 뭔가 남들을 지배하는 힘을 가지는 것, 또 권력을 가지는 것, 그런 것이 여러분 강해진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진정한 강함은, 이 땅을 형통한 삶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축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날마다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삶을 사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여러분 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매일매일 순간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뭘까요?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의지합니다 하는 뜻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분의 음성을 가까이 하고 내 마음에 새기는 걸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이, 부부나 자녀들이 서로를 사랑한다는 특징이 뭔지 압니까? 그것은 바로 가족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지나가는 말로 부인이 아, 뭐가 먹고 싶은데 하면 남편이 부인을 너무 사랑하면 어떻게 할까요? 예? 그 말을 잊어먹지 않고 퇴근할 때 딱 그 어젯밤에 아내가 <laughs> 말한 거를 딱 사오는 남편. 그러면 여러분, 아, 이 사람이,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저는 잘 못하지만, 예, 내 아내가, 내 남편이 정말 내 말을 귀 기울이고 있구나. 우리 부모님이 내 말 한마디도 이렇게 기억하고 있구나. 여러분, 그게 사랑하는 특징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주일날 와서 그냥 예배 시간에 앉아있다가 돌아감으로 내가 할, 할 일이 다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암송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을 내 가슴에 새기고 힘들고 어렵지만 삶의 현장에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랑을 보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들이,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상황들이 형통한 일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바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강한 사람이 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이 계획하신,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축복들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없어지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인물이 성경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다윗과 반대편에 있었던 사울 왕이었습니다. 사울 왕은 표면적으로는 백성들 앞에서 자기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와 함께해서 가는 전쟁마다 블레셋과 전투에서 이기기를 원했지만 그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귀, 귀 기울여 듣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 않으니까 어떤 일을 벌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버립니다. 제사장이 오기도 전에 자기 마음대로 그냥 제사를 올리고 전쟁에 나가겠다는 거예요. 형식적으로만 하겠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사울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수많은 제물을 드리고 수없이 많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뭐가 낫다고요? 순종하는 것이 낫다고 했습니다. 그 순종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이 다윗에게 경험한 것처럼 놀라운 복과 형통한 은혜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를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 여러분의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제 성격이나 어떤 제 능력이나 제가 가진 재능으로 보면 제가 그렇게 무슨 잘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늘 연약합니다. 조금만 일이 터지면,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가슴이 덜컥할 때가 있습니다. 불안해서 낙심이 찾아오고 우울해지고 슬퍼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순간들마다, 모든 어려움들마다 진짜 나에게 힘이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만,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씨름해야 되고, 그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이 나에게 교훈이 되고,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통해 나도 힘을 얻고, 여러분, 그 능력으로 이 땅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앞에 어떤 고난이 오고 죽음이 다가오고 위기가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힘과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시지 않을까요? 이사야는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줬죠. 이사야서 오십구 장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지 않으면서 미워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죄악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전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삶에 정말로 놀라운 복과 은혜를 주시고자 원한다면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의 진리를 따라서 믿음의 싸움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유튜브에서 여러분 혹시 이분의 영상을, 공연이나 간증을 보신 분이 많으실 겁니다. 이재우 소장이라고 하는 복화술을 하시는 분인데 딱 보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굉장히 재밌고 신기한 그런 어, 공연이죠. 잠깐 제가 한 편집을 잠깐 해왔는데 한 이 분 정도 이 영상을 우리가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시죠.
깡 여사님, 어. 살아온 세월이 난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같이 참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이 어디 있겠어? 누구 때문에 참았어요? 야, 야, 누구요? 남편. 네, 욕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주여 이주동아리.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예요. 어이구. 안 나죠. 살아도 살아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낮을 수가 있냐. 죽어서도 안 맞을 거야. 데려가세요 주님. 그만하세요. 내 뒤에는 예? 내 뒤에는 예. 손이 있어요. 무슨? 네 손. 아, 예. 이전 노래였냐? 예, 예. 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 마라. 한번 빼볼게요. 아, 안 돼, 잠깐만. 손을 뺐습니다. 깡 여사 뒤에 있는 손은 이 손입니다. 손을 뺀 깡 여사님은 어떻게 될까요? 어이구, 어이구, 앉지도 못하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손이 없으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뒤에도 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뭐가 그리 바쁜지, 뭐가 그렇게 생각할 것이 많은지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잃어버리고 사는 것 같습니다. 손을 한번 넣어볼까요? 만에 하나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없었다면 이렇게 됐겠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말하게 하고 꿈을 꾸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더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없다라고만 합니다. 달라고만 합니다. 부족하다라고만 합니다. 아니요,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 있다 말하십시오. 아! 아이고, 아! 아이고! 깡 여사님 왔어? 왔어요. 아! 아! 왜 놀라세요? 보여? 뭐가 보이세요? 뒤에. 뒤에 뭐가 있어요? 손. 무슨? 하나님의 손. 다 있어요? 다 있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소중하시다. 그래서 대단하다. 그래서 특별하고 귀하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 약간 요술, 마술 같은 걸 보면 참 신기하게 보이죠, 그죠? 이 복화술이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배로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입은 가만히 있는데 이 속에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인 이 역을 하고 삼 역을 하는 거죠. 근데 저 이재우 소장이 공연하는 가운데 이런 교훈을 주지 않습니까? 이 인형 안에 사실은 손이 있다는 거죠. 그 손이, 손을 빼면 뭐라는 겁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 존재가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비결, 우리가 이 땅을 형통하게 사는 비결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도우심이 우리 속에 날마다 넘쳐야 됩니다. 오늘 다윗이 자신의 생애를 통해서 유언으로 남기는 이 교훈이 그의 솔로몬에게 그대로 증거되었고, 그 말씀이 또한 오늘의 우리의 삶에도 분명한 교훈이 된다는 걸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이제 그러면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마지막 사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런데 솔로몬 왕은 이 약속의 말씀을 지켰을까요? 이 언약을 과연 제대로 지킬 수 있었을까요? 사실은 솔로몬도 실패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섬긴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우상들을 따라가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어리석은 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의 아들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였고 그 후대의 왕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약속의 말은 뭘까요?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넘어지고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언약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구원받고 승리할 수 있도록 위대한 은혜를, 그 하나님 언약을 반드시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날마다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다시 한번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마다 신앙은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신 주님을 의지해서 매일매일 이 땅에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셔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연약함 가운데서도 건져주시고 이 땅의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이 약속하신 형통한 복을 우리에게 끝끝내 이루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 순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도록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선한 싸움을 감당해 나갈 때 주님이 약속하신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또 여러분의 남은 일생 동안 다 경험하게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